안녕하세요. 이라디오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김겨울 작가의 세 번째 책입니다. 유튜브로 책 권하는 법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고요. 이 친구가 지금 10만이 넘었어요. 구독자가 10만이 넘었고 겨울서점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을 읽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일에 관하여 이렇게 작은 제목으로 해서 유튜브로 책 권하는 법. 네. 그래서 본인이 지금 북튜버로서의 일을 하면서 이제 느끼는 거나 그 다음에 지금 북튜버가 되고 싶은 사람이 이 책을 읽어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장비 구입부터 그리고 본인이 이제 북튜버 생활을 하면서 그 수입으로 생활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도 되게 솔직 담백하게 쓰여져 있고요. 장비를 어떤 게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자세히 그런 부분들도 나와 있어서 유튜버를 생각하시는 분이나 북튜버가 되고 싶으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 책이에요. 그래서 제가 같이 나누고 싶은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다만 그 목표에만 매몰되다 보면 버티기 힘들어지는 때가 오는 것 같습니다. 매주 더 많은 숫자를 얻을 만한 영상을 올려야 한다는 압박에 시달립니다. 무척 솔직한 매체인 만큼 일과 자신을 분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영상과 채널에 대한 모든 평가는 유튜버 본인에게로 귀결됩니다. 그렇게 영상을 보는 사람은 숫자가 되고 저는 인간 김겨울이 아닌 숫자에 갇힌 유튜버 김겨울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당분간 숫자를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유튜버 김겨울이지만 인간 김겨울이고 글 쓰는 김겨울이며 책 읽는 김겨울이고 곡을 만들고 연주하는 김겨울입니다. 이 감각을 완전히 되찾기 전까지는 저 자신에게 숫자를 잠시 금지할 예정입니다. 그 숫자들 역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면서요. 그래서 지금 10만 구독자가 넘었으니까 굉장히 이렇게 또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도 있지만 그 나름의 고충들도 이 책을 읽다 보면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악플 같은 거에 시달리기도 하고 또 그거에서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과정이 다 쓰여져 있고요. 그래서 이 숫자라는 거에 10만이 넘으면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또 그게 또 이제 숫자를 자꾸 보게 된다는 거죠. 저도 북튜버를 지금 하면서 저는 근데 이제 거의 뜨문뜨문 해가지고 다시 지금 시작하는 마음으로 초보의 마음이고요. 근데 이 숫자를 저도 이게 안 보이게 해놓은 게 한때는 잠시 숫자에 이렇게 계속 저도 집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저 개인적으로 별로 제 정신 건강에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서 신경 쓰지 말자 이렇게 저도 하고 있는데요. 아마 많은 유튜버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북튜버나 아니면 유튜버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 책을 한번 읽어보면 유튜버의 생활에 대해서, 북튜버의 그런 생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 김겨울 작가가 이번에 MBC 라디오 개편하면서 라디오 북클럽이라고 거기에 오전 6시부터 6시 5분부터 7시까지 하는 거기서 책을 이렇게 소개하는 그 DJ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laughs> 저도 SNS를 통해서 봤고요. 저는 제가 김겨울 작가의 약간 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저로서는 되게 반갑고, 예, 좋더라고요. 응원을, 예, 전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로 책 권하는 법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